안녕하십니까. 이십오 년생 오춘봉입니다. 으, 예, 지금 이제 식사를 마치고 나왔는데요. 어쨌든 뭐 다 인생이 이어지는 거죠. 여긴 대전, 예, 구 대전극장이에요. 예, 구 대전극장이 이렇게, 예, 무도회장. 아이고, 죽었다는 얘기죠. 대전 갈비만 살아있고 다 죽었네요. 어, 옛날 통닭도 이렇게 좀 집이 있지만 손님이 없습니다. 어쨌든 여긴, 어, 대흥동이에요. 대흥동. 아, 은행동 옆에 있는 대흥동이고, 이제 저쪽 길을 지나면 은행동이죠. 예, 대전 극장통이라고 해요. 아, 근데 예전에, 예, 춘봉이가, 어, 이십 대, 삼십 대만 하더라도 여기가 엄청 번화가 있어요. 근데 완전 죽었습니다. 예, 죽어도 이렇게 죽을 수가 있나요? 아, 저도 자영업자로의 삶을 오래 살아온 일인으로서, 예, 오락실이 있고, 자, 이렇게, 예, 포장마차 뭐, 어, 이렇게 좀 있지만, 어, 지금 시간은, 어, 약 저녁 여덟 시 조금 안 됐네요. 그러면 사실 이렇게 어두운 시간이나 이런 적인 아니죠. 그죠? 맨 천지가 오락실, 뭐 포장마차, 아이고 오락실 왜 이렇게 많아. 특히 우리가 지역세를 살면서, 예, 오락실이라든지 뭐 이런, 어, 어둠의 그림자가 많이 들어오면 그 거리는 죽은 거리예요. 이해는 되시죠? 근데 이거 뭐 코로나고 뭘 떠나서, 어, 지역 상권 얘기하는 거예요. 상권 자체가 없어진 거죠. 없어진 거. 그냥 이렇게 가라앉은 대전 은행동, 아, 와서 함께 하는데, 아, 커피숍은 조금 사람이 있네요. 커피숍은. 예. 스마일 포장마차 이름도 예쁘고 오래된 곳인데 없죠. 예, 싹 비어 있습니다. <laughs> 예, 구라방 빠꾸 없은 게. 하지만, 아, 언제까지 우리가 이렇게 어렵고 힘든 길만 가면 안 되겠죠. 지금 현재는 그래요. 예, 실시간 현실이기 때문에 여기 현재가 그렇대. 어, 어, 가자. 할아버지 어디 갔어? 어? 그냥 걷자. 음, 진우 걷고 싶은 대로 걸어. 저희 시내 와서 걷고 싶은 대로 걷고 있습니다. 근데 저녁 여덟 시, 어, 대전 은행동 평균인데요. 한적합니다. <laughs> 그리고 주말이라 사람이 더 있을 만도 한데도 불구하고, 예, 한적한 볼 수가 있고, 예, 저희는 이제 아버지랑 민국이랑 민국이 엄마랑 이렇게 와서 은행동 좀 이제 밥을 먹었은 게 자연스럽게 걷고 있어요. 어디를 둘러봐도 조금 일단은 조용한데, 한번 여하튼 은행동 이짝저짝, 예, 대전 시내 이짝저짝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천천히 가볼게요.